날씨가 참 화창하네요. 음, 오늘 설치할 디지털 피아노는 알피 일일공 로즈우드입니다. 아직 기사님이 도착 안 하셔가지고 이따 오시면은 고객님 댁에 직접 설치를 하러 방문할 겁니다. 어, 알피 일일공 모델에 대해서 잠깐 좀 알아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영창 커즈와일에서 생산된 모델로 음, 일반적인 보급형 모델입니다. 음, 오른쪽에는 파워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, 어, 왼쪽으로 가보시면은 음, 여러가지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일단은 자세하게 보시면은 패널 부분에는 음, 피아노, 보이스, 뭐 녹음 기능, 그 다음에 이 악기는 자동 반주 기능이 탑재되어 있죠. 삼십 가지 정도의 어, 리듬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악기로 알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전원을 켜면은 피아노 음색이 확인되겠죠. 음색을 바꾸실 때는 보이스를 누르고, 어, 카테고리로 들어, 카테고리 종류가 어, 일에서 십육까지의 카테고리가 있고 그 안에는 여덟 가지씩 음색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카테고리로 방향을 전환하시고 보시면은 십육 가지 일로 다시 가죠. 이렇게 해서 일에서 그 밑에 하위 카테고리로 들어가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음색이 바뀌겠죠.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가 이 단계로 가서 음색을 또 바꾸면은 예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음, 여러 가지 기능이 어, 이 세팅 버튼에 기능이 저장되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어, 조바꿈을 한다든지, 뭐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? 조바꿈을 한다든지, 그 다음에 음, 건반 터치를 조정한다든지, 그 다음에 뭐 코러스, 리버브, 그 다음에 자동 전원 차단 장치를 on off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든지, 뭐 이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레이어 버튼에는 음, 두 가지 음색을 섞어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음, 탑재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듀오, 듀오 버튼은 어, 듀오나 그 다음에 지금 네모 기능이 있는데, 어, 듀오는 건반을 다 분리해 가지고 어, 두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. 음, 데모 버튼에는 어, 아, 데모 버튼은 데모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? 지금 체르니 뭐 사십 번, 소나타, 어, 바이엘, 하농, 뭐 이렇게 돼 있죠. 여기서 체르니 뭐 삼 번으로 들어간 다음에는 스타트 하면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음, 메트로놈 기능, 스타트, 네, 이런 기능이 있을 것이고요. 속도 조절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음, 녹음 기능은 한 가지 음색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손님이 오셨네요.